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이 사람을 가르친다는 것은 참 보람 있는 일입니다. 어, 요즘 우리나라의 선생님들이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 공고, 공교육의 위상이 붕괴되면서 스승의 자리도 무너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 가르치는 스승이 배우는 제자들에게 뭇매를 맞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참 마음 아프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가르치는 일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사람을 가르치다 보면 하나를 가르쳐도 둘을 깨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지식뿐 아니라 스승의 마음까지도 헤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르치는 사람은 참 행복합니다. 진정한 제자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가 아니면서도 하나를 알려주면 둘을 깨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옳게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중심으로 멋대로 해석하고 가르치는 것 이상을 제 생각대로 판단해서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주 골치 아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말을 만들고 일을 만들어냅니다. 이럴 때 가르치는 사람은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 곁에도 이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신 겁니다. 먼저 비유는 예수님께 마음을 주지 않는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한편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겨자씨를 심었더니 자라서 새들이 깃들일 정도로 큰 나무가 되었다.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었던 일에 대한 그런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끝입니다. 이러니 예수님의 말씀을 트집 잡으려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각할 것도 말할 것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비유뿐 아닙니다. 믿음 안에 다른 진리들도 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내 마음을 드리기 전에는 깨달아지지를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 마음을 드린다는 것은 이제까지 써왔던 내 안경을 벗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새 안경을 쓰겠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살아오면서 배움이라는 간접 경험과 또 직접 겪은 삶의 경험들이 쌓여 자기 색의 안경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진리가 그 본연의 색으로 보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빨간색 안경을 썼는데 그럼 붉은 꽃이 아름답겠습니까? 파란색 안경을 썼는데 봄에 돋아나는 나뭇잎들이 싱그럽겠습니까? 마음을 들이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자세하게 풀어주어도 되풀이해도 일러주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거듭할수록 더 오해하며 삐뚤어지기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을 먼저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것부터 해야 합니다. 세상에 나가 사는 동안 어느새 내 중심이 되어버린 마음을 내어놓는 것만큼 이 진리의 깨달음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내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말씀을 들을 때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말씀에 집중하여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뜻을 풀어주셨습니다. 외인에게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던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는 모든 것을 해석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그 무엇보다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진리는 그 자체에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공감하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역사하는 힘이 없다면 진리가 아니라 시대를 따라 흘러가며 또 바뀌어지는 학설일 뿐입니다. 진리는 그 안에 역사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내 안에서도 진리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역사하는 능력이 있는 진리라 할지라도 내 안에서 깨달음되어 내 진리가 되지 않으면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꼭 깨닫는다 해도 수박의 겉을 핥는 그 정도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비유 안에 담긴 진리를 자세하고도 깊이 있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깨달음을 위해서 성령이 우리 곁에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펼 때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 제 안에 오셔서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제 심령에 빛을 주셔서 진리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그 진리가 내 삶 속에 역사하여 열매되어지기까지 연약한 저를 붙들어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말씀이 은혜가 되고 은혜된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은혜된 말씀은 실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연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의 깨달음이 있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말씀의 능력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